소수서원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사액서원이기도 하고, 최초의 사액서원이자 어쨌든 그 서원의 모습을 좀 갖추고 있는, 처음 지은 곳이라서 앞에 그 본 두 곳 같은 경우는 뭐 처음에 홍산물 들어가서 일렬상으로 해서 쭉 이렇게 연결돼 있죠. 여기는 지형에 따라서 그냥 자유롭게 지어진 집입니다. 그래서 이른바 격식과 형식, 일단은 격식이라는 측면에서는 안향 선생을 배향한 그 뭐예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뭐 숭덕사, 존덕사 이런 곳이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앞에서 병산서원은 유성룡 선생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종사위를 그 셋째 아들로 두셨죠. 그 다음에 저쪽에 우리 도산서원에서는 퇴계 선생하고 또 누가 있었나요? 종사위가? 들어가 보질 않았으니까. <laughs> 다른 분 보시고, 여기는 지금 그 누구냐, 안향 선생에다가 그 다음에 종사위가 그 두 분 안씨, 여기 그 이 지역 그 안씨죠. 그 안씨 안보 안축 요 두 분에다가 주세붕 선생 세 분을 모시고 있는 곳입니다. 이 자리는 원래 고려시대 때 숙수사라고 하는 그 절터예요. 여기 오시다 보면은 두 개의 대나무, 아 참 대나무란다. 뭐죠? 돌이 요렇게 길게 서 있죠. 그걸 이름하여서 당간지주라라고 하는 곳이고요. 절에서 큰 행사가 있을 때 거기에다가 이른바 불화 탱화를 이렇게 걸어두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같으면은 큰 뭐예요? 영상 하나 설치해가지고 뭐 이렇게 설법하는 모양을 중계방송할 텐데, 옛날에는 그게 안 되고 다만 이렇게 크게 궤불 같은 거를 그 걸어놓는 곳입니다. 그 숙소였는데 어찌 됐는지 어쨌든 간에 그 없어져 버려요. 불타 없어지고, 일부 내용으로는 아마 이 지역 유생들이 거의 부셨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 이를테면은 여러분들 저 우리 그 어디죠? 저기 뭐야, 그 누구예요? 그 조선조 초기에 그 태조 이성계가 머물렀던 곳. 어? 저기 저거 그 아유 저 아니요. 저기 경기도에 저희 아들 군인가 있는 곳. 네? 아, 회암사. <laughs> 회암사 같은 경우가 그 나중에 보스님 주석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철저하게 그 망가뜨려졌죠. 얼마나 그 유생들이 심하게 불교를 탄압했던 거 아니. 또 명당짜리니까 부셔가지고 거기다 뭐 하느냐? 자기 조성무덤 써요. <laughs> 그 별로 복받을 일들이 아니죠. 여기도 어쨌든 그 정상적으로 없어진 절은 아닌 듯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쪽 지역에서 아마 귀신이 좀 많이 나왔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원혼이 이제 밤중에 뭐 울더라. 그러니까는 그 원혼들을 달래기 위해서 주세붕 선생께서 공경한다. 이를테면 우리가 음기운을 누르려면 붉은색으로 이렇게 다스리죠. 그래서 저 시냇가에다가 경이라는 글자를 그 쓴 거죠. 다시 말해서 이 그 뭐예요? 우리가 불도들을 나름대로 존숭한다라는 의미에서 그 경자를 쓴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조선말 그다음에 그 여말 주초 시기 때 이 불교에서 유학으로 이게 바뀌는 과정 중에 사회적인 그 혼란상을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 자리에 그 주세붕 선생이 안향 선생을 기르기 위해서 최초로 백운동 서원을 세우죠. 그래서 저 위에 있는 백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전에 그 백운동 서원 자리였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다시 이제 그 퇴계 선생이 그 뭐예요, 소수라고 하는 그 사액서원을 받게 됩니다. 물론 소수라고 이름 지은 것은 당시 대제였던 신 누군가요? 신아무개 선생이 그 이름을 지어서 올린 내용이죠. 다시 말해서 옛날 공맹의 도와 그 다음에 주자의 그 아까 우리가 성리학을 뭐라고 그랬죠? 지역명을 따서 밀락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른바 성리학의 도를 계승해서 닦게 한다라는 의미에서 소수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지어놓고요. 그 다음에 앞에 여러분들 맨날 공부만 할 수가 없죠. <laughs> 일단 이제 쉬는 가끔가다 이제 망중한을 즐기기 위해서 정자를 지었는데요. 여기 정자에 보면은 안에 보면은 당대 뭐 이름 났다고 하는 사람들 이리저리 한 수씩 읊어서 그 지어놓은 시들이 여기에 걸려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정자의 이름은 뭐라고 돼 있나요? 빛날 경자에다가 그 다음에 뭐에 깨끗할 염자에 그 다음에 정자정자 썼죠. 염은 바로 아까 그 애련서를 쓰신 주렴계 선생의 그 주렴계, 그 주돈이, 다시 말해 주돈이의 호입니다. 그래서 염계를 경모한다라는 의미에서 경염정 이렇게 표현을 한 내용입니다. 여기는 서원의 성역 바깥에 해당되는 거죠. 성역 안은 곧 저기 홍살문을 넘어서면서부터 이제 성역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안을 쭉 둘러보고 그 다음에 좌우에 있는 박물관까지 들렸다가요. 그 다음에 박물관 뒤로 해서 이 건너편 내가를 따라서 쭉 걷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서로 간에 떨어지게 되거나, 물론 이 안에 들어가서 설명 다 할 겁니다. 박물관에서도 혹시간에 뒤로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 뒤쪽으로 와서 저 계단 있죠. 돌계단을 건너서 이따 주차장에서 최종적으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에 자, 집이 이 집, 이 집 이렇게 있죠. 아이고, 이제 눈에 보이나요? 자, 옆에 보면은 직방제가 있고 가운데 또 방이 있고 또 옆에 작은 방이 있는데 또 일신제 돼 있고, 또 단이 낮은 데는 또 뭐라고 돼 있나요? 학구제, 그 다음에 지락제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강당이 앞에 있고 뒤로 이렇게 집이 높은 집이고, 어쨌든 여기는 잠자는 방이 되겠죠. 추운 겨울날 공부도 할 수 있는 곳이고, 직방제, 일신제 그랬는데 현판 크기로 봐서 어느 게 선생님 방이겠어요? <laughs> 그렇죠. 직방제가 선생님 방이겠죠. 직방 어디서 나왔었죠?
아침 내내 병산서원에서 설명했던 내용이죠. 곤괘의 유기효에, 그죠? 직방대 불순무불이라 해서 곧고 방정하고 크도다. 그죠? 익히지 않더라도 이롭지 아니함이 없느니라 라고 해서 땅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하늘의 그 음양의 도를 그대로 이어봐서 만물을 이렇게 길러내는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땅의 그 도를 직방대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거기에서 나온 직방이 되는 거죠. 직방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고, 그래서 곧고 방정하다. 그거를 병산서원에서는 뭐라고 표현을 했었죠? 경의 직내하고 의의 방해라 해서 경의제 이렇게도 표현했고, 또는 동직제 이렇게도 표현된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날로 날로 새로워자 하는 말의 일신제입니다. 일신제는 어디에서 나오죠? 대학에서 나오죠. 대학에 저기 뭐야 그 탕임금 뭐죠? 탕지반명의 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은나라를 세운 그 탕임금의 뭐예요? 욕조 내지는 뭐 세수대야, 뭐 세수대야 그래서 매일매일 씻죠. 더러우면은 씻듯이, 자, 마음에 때가 끼거나 할 경우에 그저 깨끗하게 씻는다. 다시 말해서 이제 공부를 하라 하면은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 하는데, 전체 문장이 구일신이어든 진실로 하루를 새롭게 하려거든 일일신하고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고 우일신하라라는 데서 일신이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쓴 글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는 학구제라고 돼 있나요? 학구 성현하라 해서 옛 성현의 도를 배워서 구하라라는 의미에서 학구제라고 쓰고, 그 다음에 저거는 지락제로 읽으셔야 되겠죠. 제가 그 하나는 얘기해서 지악, 지극한 음악이다라고 표현할 때는 지악으로 읽고요. 지극한 즐거움이다라고 할 때는 지락에 해당되는데, 지악의 개념으로 볼 때는 지악은 지극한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가 없으면서도 백성들을 두루두루 화하게 한다라는 얘기의 그 내용에 해당되고, 저 지락이라고 하는 내용은 어디에서 나오냐, 거기 지금 빠졌습니다. 나 인터넷에 다 올려놓을게요. 다 보충해서. 그 황제 음부경에 보면은요, 지락은 성녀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극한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성품이 남음이 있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성품이 남는다라는 것은 성품에 여유로움이 있고, 그 다음에 지극한 고요함, 지정은 성렴이라 해서 지극히 고요함이라고 하는 것은 성품의 청렴함과 같다라고 하는 데에서 지락이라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락이라고 하는 것은 성녀, 성품 성자에다 남을 여자. 그래서 성품에 여유가 있다 이런 의미에서 성품에 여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두루두루 익혀서 공부를 하여서 이제 세상 보는 눈에 어떻게 돼요? 내가 좀 관주할 수 있는 그런 위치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집에 보면은 두 개의 집이 격차가 대단히 크죠.
이거는 뭐 월대를 뭐예요, 돌을 잘 다듬어서 이렇게 해놓고, 물론 이거는 후에 다시 밑에는 좀 복원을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쪽은 일반 자연돌을 3층으로 쌓았고, 그 다음에 옆에는 아예 단층으로 했죠. 그냥 이 초석만 다져가 했죠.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상급자, 중급자, 하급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데는 그제 동제서재가 서로 맞보는 걸로 돼 있는데 여기는 자유롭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이 백록동 서원, 그 소수서원이 이렇게 그 형성이 될 때 그냥 지형에 맞춰서 자유롭게 건설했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궐을 보실 때도 경복궁 같은 경우는 법도의 법식에 맞춰서 일자형으로 쭉 집어넣었죠. 그런데 창덕궁은 그 지형에 맞춰 좀 자유분방하게 만들어진 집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치게 늘 형식에만 얽매이지 않고 때로는 어떻게 돼요? 그를 변형을 시킬 줄도 아는 이런 지혜를 발휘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중요시 여기는 인물들의 그 그림이 쭉 있습니다. 얼굴 그림이 되는 거죠. 원래는 안향 선생 한 분에다가 저 이런저런 그 여기에 그 지역이 낸 그 인물들을 쭉 놨는데 그 주자의 얼굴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어떤 분들이 있는지 한번 보죠. 이 회원 선생 영정은 국보 101호네요. 모처럼 보는 국보네요. 111호인가요? 자, 안향 선생이 있고, 자, 왼쪽으로는 주세붕 선생이 있고, 왼쪽 동쪽 편이죠. 그 다음에 한음 이덕형이 있고, 오리 이원익 선생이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있나요? 이쪽 옆으로 하나, 예? 아, 미수 허목 선생, 예. 그 충효당에 글씨를 쓰신 분이죠. 이분들 영정이 쭉 있습니다. 이분들은 저기 뭐야, 그 안향 선생 배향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당대 그 훌륭한 이 지역에서 낸 유학자들을 쭉 보시면 되고. 근데 <laughs> 지금 보물이라는 게 뭔가요? 문선화. 여기 보면은 문성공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안향 선생을 나중에 국가에서 내린 시호가 문성공입니다. 자, 문성공에 대해서 지금 그 제를 올리는 모습을 저기다 그려놨는데요. 왼쪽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마주했을 때 오른쪽에는 문성공이라라고 표현을 했고, 옆에는 도덕 방문할 문이요, 안민 입정할 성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죠.
시호를 내리는데, 자, 문이라고 아무나 쓰는 게 아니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문이라고 쓰느냐면은 도덕하면서, 그죠? 그죠? 덕에 나아가고, 그 다음에 학문, 널리 학문을 한 사람에 한해서, 그죠? 그러니까 학문이 대단히 높은 사람을 문이라는 시호를 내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밖에 나서 이제 정치한 사람이죠. 정치를 잘한 것을 말하면 안민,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고 나라의 정치를 바로 세웠다라는 의미에서 안민 입정하신 분에 대해서 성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공부만 하면 아직 바깥에 나간 게 아니죠. 이룬 게 아니죠. 그러니까 공부로 해서도 물론 이제 큰 대성한 학자 같으면은 얘기가 다른데, 그래서 저런 경우에, 그러니까 시호를 내리는 시호법에 바로 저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무공을 크게 높였다라고 하는 분들은 보통 무자를 쓰고, 그다음 맹렬할 열자를 쓰죠. 그래서 뭐 우리가 열조 이렇게 표현할 때는 무공의 덕이 굉장히 높은 임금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각종 뭐 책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책들은 저 안에 박물관에 아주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안향 선생이 있고 안축, 안보, 주세붕 요 세 분 연보가 쭉 이렇게 돼 있죠. 이분들은 바로 안향 선생을 여기다 배양, 저 뒤에 보면 이제 그 뭐가 있죠? 그 사당이 있죠. 사당에 안향 선생을 가운데로 배양을 하고, 그 다음에 좌우 양쪽으로 이 세 분을 저렇게 모셔뒀습니다. 그러면은 이 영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마주보지 말고, 나 아까 거기에 기본적으로 정의인 안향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그 다음 왼쪽에는 뭐 어떻게 붙이나요? 여러분들이 마주볼 때는 오른쪽에 거기에 안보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는 안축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다시 주세붕 선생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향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 두 분, 오른쪽에 한 분 이렇게 모셔지는 거예요. 그걸 이제 나중에 공부하다 보면 나올 텐데 그걸 소목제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의 자리에 좌우. 그게 여러분들 어디 가서 쉽게 볼 수 있느냐면 절간에 가보면은 그 지장전 있죠. 지장보살 모셔둔 지장전에 보면은 열 대왕이 모셔져 있습니다. 지장전이라고도 하고 그래 시왕전이라고도 하는데요. 거기에 지장보살을 중심으로 해서 1, 3, 5, 7, 9의 대왕들이 왼쪽에 들어가죠. 좌양우음이에요. 그대로. 그 다음에 2, 4, 6, 8, 12, 그죠? 예, 다섯 대왕 이렇게 늘어서 있어요. 그래서 소목제 자체도 어떤 경우는 이제 1번을 정의로 이렇게 표현해서 1하고 두 번째 안보. 그러면 이제 왼쪽이 2, 4가 되는데 원래 가운데 핵심은 뭐예요? 황극, 불어, 수죠. 황극의 수는 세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빼놓고 1, 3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런 데서도 그렇게 그냥 정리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그 만화책도 아마 그렇게 돼 있는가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헤아려 보실 줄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보면은 여러분들 저 동쪽으로 보면은 동국도학 월류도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안향 선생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성리학이 전해지는 계통도를 쭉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퇴계 이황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본다면은 그 위에 누구로 돼 있냐면 회재 이언적 선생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동방오현이라 그러면은 저기 문성공묘, 다시 말해서 어디에요? 저기 그 성균관에, 그죠? 성균관에 그 공자를 중심으로 해서 배향한 공자의 그 네 제자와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성현들 72현이 이렇게 쭉 모셔지고 있는데요. 아니, 72현은 우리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 기본적으로 5명의 그 인물들이 모셔지는데 거기에 회재 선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퇴계 이황 선생이 일단 있습니다. 이게 동방 5현 중에 그 두 분이 지금 저기에서 볼 수가 있네요. 그 여러분들 만화책에도 저 그림이 있으니까 나중에 참조를 하셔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조선의 사색당파의 그 모습도 쭉 볼 수가 있는데, 아직 공부하기 직전에는 굳이 사색당파 가지고 왈가왈부 하지 마세요. 공부 웬만큼 되고 난 뒤에 그 아주 미묘한 차들이고, 실제적으로 그 당파는 결과적으로 학문적 입장의 차이보다도 결국 뭐예요? 권력투쟁 속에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입장에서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는 천재
옛날에 소수서원이 어마어마한 지역에서 위세를 자랑했겠구나를 여러분들이 아울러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 서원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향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향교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 유지들이 좀 관리를 했겠죠. 그로 인해서 그 재산권 싸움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로 인해서 왜냐하면 내 것도 아닌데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은 뭐도 있어요. 뭐 이른바 뭐도 보수도 받고 하니까 그 자리, 그 다음에 또 명예도 있고 하니까 그 유지하기 위해서 아마 다툼들이 대단히 많은 것 같은데, 여기 같은 경우도 예로부터 이 서원의 위세가 워낙 컸기 때문에 갖고 있는 땅이 무지무지 많았겠죠. 그 땅들을 개발해서 오늘날은 저 뒤에다가 선비촌이라고 조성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런 경우는 아주 이제 독특한 서원이고, 일반적으로 아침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서원의 그 위세가 거의 지역의 그 뭐예요, 그 관리들을 이렇게 능가하고 능멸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나중에 조선 말기에 대원군이 서원철폐령을 내리죠. 오늘날로 표현하자면 사립대학들이 우후죽순처럼 어마어마하게 생겨나는 겁니다. 대원군 서원철폐령 한 지가 지금부터 몇 년 전인가요? 네. 몇 년 돼? 한 200년도 안 돼, 200년 되나요?
자, 여러분들 가만히 그러니까 역사 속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역사에서 교훈을 얻고자 하는 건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자, 그 서원철폐령 내려진 지 얼마 안 되는데 앞선 권력자들이 그 다음에 뭐예요? 아, 우리나라 교육열이 높고 뭐 대학 가기 힘들다 그러니까 우후죽순 뭘 인가를 해줬나요? 대학들을 어마어마하게 인가해줬죠. 오늘날 그 대학들 제대로 유지되는 데 있나요? 거의 비어있고 학생 교수진조차도 제대로 이게 돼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과 얼마 전에, 그죠? 불과 백몇 년 전에 서원철폐령이 있었는데 그거를 100여 년 이후에 이 권력자들이 똑같이 사립대학을 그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서 야, 역사들을 괜히 배우는가 <laughs> 이거 다 한번 보셔야 될 겁니다. 저렇게 작게 만드는 걸 수진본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맹자, 저기 논어. 그런데 오늘날 책은 저렇게 저만하게 하면 다 들어가죠. 근데 저게 하나가 한 질이죠. 위에는 논어가 있고 밑에는 맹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시경이 있고, 시경인데 시전으로 돼 있죠. 그러면 해설서가 그대로 들어가 있다는 소리예요. 서전이 있고 주역 수진본만 해도 이렇게 두꺼워요. 일단 저기에 가면 이제 원래 큰 책자라고 해서 얼마나 큰지. 그러니까 옛날에 뭐 이를테면 저런 그 삼경을 공부했다 그러면 이야, 저만한 것들을 이렇게 될 겁니다. 진짜 큰 책 보면은 더 대단해요.